자, 제주반도체가 오늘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윗꼬리 남기고 조금 밀리긴 했는데 간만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제주반도체는 기존에 이 온디바이스 에이아이가 주목을 받으면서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던 종목인데 그 이후부터 어떻게 된 일인지 주가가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내고 줄곧 하락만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봐야 되는 게 최근 들어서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심상치 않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번에 정치 테마주로 엮이면서 여기에 대한 행보도 어느 정도 기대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제주반도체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 반드시 참고하셔가지고 이 종목을 여기에서부터 어떻게 공략을 해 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우리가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온단 말이에요. 이제 슬슬 그 기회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전략에 대해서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반도체는 온디바이스 에이아이로 작년 이맘때쯤에 어마어마한 주목을 받았었는데, 아쉬운 것은 자 그렇게 주목받았던 거에 비해서 사실상 실적 개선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이 기대감이 실적으로 이어지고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에 비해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실적으로 이어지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영업이익이 백칠십팔억이었는데 자 올해는 그 정도 수치가 안 나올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제대로 반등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정치 테마가 또 다시 한번 불어오면서 어쩌면 제주반도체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기준을 가지고 매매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손실을 만회하고 원금 회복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시기가 언제쯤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아직까지는 여기서 급등을 한다 이렇게 보기에는 이른 시점이에요. 자, 제주반도체가 이 정치 테마로서 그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이 경선까지는 가야 되는데, 뭐 아직까지 이 대선 시기가 완전히 빨라졌다라고 판단하기는 이른 시점이기 때문에 조금씩 움직이곤 있지만 시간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자 그렇게 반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이 종목을 공략을 해 나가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게 결국에 먼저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세력들이 들어오는 시점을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매수세가 갑작스럽게 들어오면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여기서는 아직까지 세력들이 자금은 들어가긴 하는데 그렇게 공격적인 자금이 들어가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돈의 흐름이 바뀔 정도로 그 정도 자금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확보해 놔야지 그때부터 제대로 된 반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세력들이 유입이 될 때 그때 매수 타점을 전달 드릴 거고, 그렇게 매수 타점이 나오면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도 우리가 미리 알아둬야 되잖아요. 제가 그 내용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상만 잘 따라오셔도 충분히 이 원금 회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거란 말이죠. 이때를 놓치지 말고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야 되는 건데요. 제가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종목들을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 종목이 올라가고 난 다음에 무리해서 뛰어드는 게 아니라 바닥 구간 혹은 조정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올 때, 그러니까 이 돈의 흐름이 달라질 때 그때를 타점으로 해서 우리가 매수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이러한 수익들을 고스란히 챙겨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력들이 들어오면 이 차트는 속일 수 있어도 결국에 돈의 흐름은 속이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이 돈의 흐름들을 지표로 나타냈던 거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티가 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혼자서 잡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로 제가 팔월 육일에 올렸던 영상을 보시면, 자, 이 종목이 앞으로 올라갈 거다, 지금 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매수 타이밍이라고 분명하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 그러니까 이날 이후부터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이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시월 사일에 자, 다음 주에 난리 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오만 원이 채 안 될 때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점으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흐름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찍은 다다음 날부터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을 해서 매수 타점 대비해서 무려 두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제가 이런 타점들을 모두 다 말씀을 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러한 타점들을 보고도 그냥 지나치는 경우도 생기고, 심지어 저희 구독자분들도 영상을 못 보고 지나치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가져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정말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결국에 이런 타점이 나왔을 때 영상뿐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별도로 알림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놓치지 않고 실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수익을 보면 더 많은 사람들이 제 구독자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러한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문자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 번호 이렇게 공개해 가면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앞으로 이러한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을 전부 다 공유 드릴 거란 말이에요. 자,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 이 종목으로 두 배 수익을 봤다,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봤다라고 해서 인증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더 많은 돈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더 많은 수익금을 챙겨갈 수 있었을 테죠. 물론 이분도 처음에는 긴가민가 하는 마음에 이렇게 적은 금액을 투자했겠지만 지금은 더 많은 돈을 투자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더 이상 손실만 보지 마시고 이제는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으로 전환하시라고 이러한 타점들 모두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우리가 주식을 수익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언제까지 세력들한테 당해서 손실만 보고 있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우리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알게 되었으니까 제 채널을 통해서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뺏어오는 세력 털기를 진행을 하자고요. 자, 저도 주식 처음 시작을 할 때 맨날 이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둔 목돈들 잃어받고, 그래서 그 부족한 돈을 메꾸고자 뭐 배달 알바도 하고 대리운전도 하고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거에 시간 쓸 필요 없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한테 뭐 주식으로 재벌 만들어 드리겠다, 뭐 그러한 허황된 목표를 가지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이라도 넉넉해졌으면 하는 마음에서 주식으로 월급 정도는 만들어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게 수익 보시는 분들이 늘어날수록 제 채널의 구독자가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만으로는 부족해서 제가 직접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어서 이 교보문고에다가 출간을 했는데, 뭐 제가 이걸 홍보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거 무료로 전부 다 전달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결국에 지금 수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안겨다 드릴 유튜버가 어떤 유튜버인지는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냥 단순히 주식의 이슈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유튜버랑 이렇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들을 공유드리는 유튜버, 과연 누가 진짜 전문가고 누가 수익을 만들어줄 전문가인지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우리가 수익을 보려고 주식을 하는 거고 이 영상도 시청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소중한 시간을 쓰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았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요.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제주반도체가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또 어디까지 올라갈까? 기본적으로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저항선으로 형성되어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 구간이에요. 뭐 대략적으로 가격으로 따지면은 뭐 만 삼천 원 중반쯤 되겠는데, 못해도 이게 만 삼천 원까지는 올라가질 수 있는 게 바로 지금의 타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본격적인 상승은 만원 구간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장대 양봉을 만들어줬을 때 그때부터 올라가기 시작을 해서 만 삼천 원까지는 쉽게 올라갈 거고, 여기에서는 뭐 조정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그렇게 강한 매물대가 아니라서 만약에 여기에서 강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일단은 팔고 나가는 거고, 아니다, 여기서 약간의 조정 뭐 삼 거래일 정도만 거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우리가 홀딩을 하고 좀 더 지켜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타점보다는 좀 더 세력들의 유입을 우리가 확인을 해 봐야 되고, 그 세력들의 유입을 확인을 해 보면서 우리가 더 이상 이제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움직임을 이용을 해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타점들을 계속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타점들 저희 채널 통해서 모두 다 말씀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함께 매매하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을 누르고 있지만 그래도 더 빠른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통해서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했고, 자, 퀴즈에 참여해주신 분들한테는 총 두 가지 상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제 번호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상품이 무엇이냐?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었던 노하우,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입니다. 그래서 현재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면 앞으로 주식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전 매매에서 여러분들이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주로 담았는데, 이렇게 목차 내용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주식을 매매하는데 직장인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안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 십 년의 노하우를 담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내용은 제가 상황에 따라서 계속 개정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앞으로 주식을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을 참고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르게 주식하는 법을 배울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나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니까 어차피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이 내용 반드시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지금 매집 중인 이천이십오 년 세 배 폭등 주요 테마 종목인데, 자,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종목이 폭등을 할 것인가? 그 예측을 봤을 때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에이아이 파티가 이천이십오 년까지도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이아이 종목들 중에서도 우리가 옥석을 가릴 필요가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이번에 트럼프 정부가 되면서 일론 머스크는 트럼프 정부에 베팅을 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현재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의 주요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이 로보택시 사업에 대해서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는 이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규제 완화를 통해서 자율주행 시장이 확대가 되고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이 본격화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관련 수혜주들을 우리가 지금부터 미리 매집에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자율주행 관련주 중에서도 테슬라 로보택시의 수혜주가 어떤 것인지 그 옥석을 가려봤고, 그리고 이 기업이 현재 에이아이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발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개발한다고 적자만 보는 기업이 아니라 이미 기술 개발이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장점이 있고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것인지 이 세력들의 움직임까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진입할 경우에 기대 수익률이 최소 세 배는 바라볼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단기적으로 수익 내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모아가서 한 번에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도 지금부터 미리 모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퀴즈에 참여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이 종목 역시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챙겨가시라고 공유 드릴 테니까 이 종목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들도 꾸준하게 모아가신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계좌가 좀 더 풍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가서 수급이 꼴까봐 제가 딱 이백 분한테만 이 종목을 드릴 거고, 이백 분이 마감된 다음에는 뭐 아쉽지만 이 종목을 공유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폭등하기 전까지 딱 이백 분만 받을 거니까 늦지 않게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한테 이러한 혜택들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 바래요. 뭐 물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기프티콘이나 뭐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해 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런 기프티콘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고기를 잡는 법을 배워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상품들을 준비를 했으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